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웅님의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제주 삼다수 새로운 모델로 된 영웅님에 관련된 소식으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제주 삼다수 새 모델, 새 브랜드 모델의 임영웅, 아이유에서 4년 만에 교체됐다는 내용인데요. 국내 생수업계 1위 제주 삼다수가 새 브랜드 모델로 가수 임영웅을 발탁했다. 그동안 가수 아이유가 최장수 삼다수 모델로 활동해왔으나 삼다수의 브랜드 점유율이 하락하면서 주요 소비층의 소구력을 높이기 위해 브랜드 모델을 교체하게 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아래 영웅님 사진이 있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9일 유통업계에 따르면 제주 삼다수는 신규 브랜드 모델로 임영웅을 발탁해 오는 3월부터 본격적인 홍보활동을 나선다고 합니다. 양측은 영웅님과 제주 삼다수는 광고 계약을 체결하고 지면 광고 사진 등 인쇄물을 촬영하기까지 마쳤다고 합니다. 이제 3월부터 삼다수에는 영웅님 사진이 들어가고 TV 광고에는 영웅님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기사 내용을 살펴보시면 임영웅이 삼다수의 새로운 모델로 활동하게 되면서 기존 모델이던 아이유는 계약 기간이 끝나는 대로 브랜드 모델 활동을 종료할 것으로 보인다. 이제 4년간 활동했던 아이유가 계약 기간이 끝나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다수는 매해 광고 모델을 기용하기 시작한 2016년 이래 대부분 모델들의 계약 기간이 1년 안팎이었으나 아이유의 경우 2020년부터 약 4년간 활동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긴 기간 동안 활동을 했지만 이번에 영웅님으로 모델이 교체가 된 것인데요. 삼다수는 제주도에서 나오는 물인데요. 삼다수는 2006년 배우 유호정, 이재룡 부부를 첫 브랜드 모델로 기용했다. 삼다수의 지난 브랜드 모델들은 배우 조정석 2017년, 가수 이승기 2018년, 배우 김혜수 2019년 등으로 모두 1년간 활동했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 삼다수가 오랜 기간 동안 활동해온 브랜드 모델을 교체하는 것은 최근 하락하고 있는 삼다수 시장 점유율 때문이라고 보이는데요. 그래서 시장조사회사 유로모니터에 따르면 국내 먹는 물 시장 규모는 매년 증가하고 있지만 삼다수의 점유율은 점차 하락 중이다. 아래 표를 보시면 삼다수가 31%에서 30%로 감소하고 기타 나머지 27%에서 30.1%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올해 들어서 삼다수의 점유율이 약간 떨어진 걸로 보일 수 있는데요. 그에 비해 먹는 물의 시장 규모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국내 가정용, 영업용으로 먹는 물의 시장 규모는 지난해 기준으로 2조 6,838억을 기록했다. 삼다수의 시장 점유율은 2019년 29.2%에서 21년 31.9%로 상승세를 보여왔으나 2022년 31.3% 소폭 하락하더니 지난해 30.2%로 내려앉았다. 이 기간 2위인 롯데 칠성음료도 16.4%에서 15%로 감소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생수 주요 구매층인 30대 이상에 대한 수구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번에 아이유에서 임영웅으로 모델이 교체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삼다수의 정기 배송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삼다수 애플리케이션 역시 30대 이상의 고객들의 가정 내 생수 구매 빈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삼다수 앱을 통해 50대, 60대 중장년층의 주문량도 크게 늘고 있다고 반영됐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이러한 주문량의 는 거를 감안해서 그래서 삼다수가 이번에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모델 교체를 했는데요. 그래서 영웅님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아이유에서 영웅님으로 교체가 되었는데요. 3월부터 영웅님으로 교체된 삼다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기사를 살펴보시면 임영웅 굿즈의 오픈런, 기대 이상의 모델 효과에 하나금융도 깜놀. 요번에 영웅님이 하나은행 모델이 되었죠. 근데 모델이 되었는데 영웅님이 하나은행 모델이 된 기념으로 포스터를 찍었는데 이 포스터하고 포토 사진들을 이벤트로 지금 나눠주고 있는데 이 포스터가 많은 인기가 있다고 나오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보이는 사진은 굿즈 포스터로 하나은행과 같이 하게 된 영웅님의 모습입니다. 하나금융그룹이 새로운 그룹 모델로 선정한 가수 임영웅 광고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 임영웅 관련 굿즈 상품을 얻기 위해 하나은행 영업점 창구를 방문하시거나 신규 계좌를 개설하려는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다. SNS 채널에서 해당 굿즈를 인증하는 후기 글과 영상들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금융권에서는 임영웅 파급 효과가 어디까지 미칠지 촌각을 곤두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29일 하나은행에 따르면 지난 26일부터 진행한 임영웅 굿즈 증정 프로모션에 관심을 보이며 행사 첫째 날부터 오픈런을 방불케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하나은행은 영업점에 방문하는 고객을 대상으로 임영웅 포스터를 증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달 3월 4일부터는 임영웅 포토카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한정 수량으로 제공되는 포스터와 한정 수량으로 제공하는 포스터 및 포토 사진은 소진될 경우 종료를 된다고 하는데요. 하나은행은 추가적으로 내달 6일 포스터, 8일 포토 사진을 2차 증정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영업점 객장의 정부 청년 도약 계좌를 신청하려는 청년층과 임영웅의 굿즈를 받기 위한 남녀노소 불문한 팬들이 함께 줄서서 기다린다는 뜨거운 관심을 보이는 다수의 게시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웅님의 팬들은 하나은행과 첫 금융 모델을 발탁을 기념하며 해당 소식이 나온 날로부터 은행 창구를 찾아가 적금 상품 등을 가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영웅님의 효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영웅님이 이번에 모델이 된 기념으로 팬들도 하나은행을 찾아서 적금 상품을 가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게 가입하게 되면 영웅님의 포스터 및 포토카드를 증정한다고 보는데요. 앞서 하나은행은 새로운 광고 모델이 된 임영웅이 신입 행원이 됐다는 컨셉으로 임영웅 명함 및 사원증을 공개한 데 이어 금융 소비자들이 관심을 일으킬 만한 콘텐츠를 지속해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은행은 임영웅 모델 발탁 후 하나원큐 애플리케이션 가입자 대상으로 디지털 wallpaper 제공 이벤트도 지난 27일 진행했다고 합니다. 다음 달 3월 4일 12시, 낮 12시부터 하나원큐 앱의 live commerce 방송 라이브 하나를 통해 영웅님의 광고 영상, 감독판 및 스페셜 영상이 최초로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 여러분들도 많이 하나원큐 앱 live commerce 방송 라이브를 통해서 영웅님의 광고 영상, 감독판 및 스페셜 영상을 최초로 공개될 예정이니 이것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은행은 향후 공격적인 마케팅을 이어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기 위한 후속 광고와 함께 맞춤 상품 등 브랜드 전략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영웅님의 효과로 인해 하나은행과 영웅님이 모두 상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광고업계에서 브랜딩 파워가 있는 임영웅을 모셔오기 위해 하나금융 외에도 대형 금융지주사 한 곳과 막판까지 눈치싸움을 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영웅님이 광고 쪽에서 효과가 많기 때문에 하나금융과 다른 금융지주사가 눈치싸움을 한 거라고 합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은 하나금융이 다른 대형 금융사와 임영웅 광고 모델 계약을 맺기 위해 경쟁하며 그간 물밑 작업을 벌여왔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금융사들이 아이돌 그룹과 인기 있는 배우들 등을 통해서 젊은 층을 주로 모델 전략에 힘을 썼던 반면 이제 하나은행은 폭넓은 세대와 취향을 한 번의 타깃으로 전략을 내세웠던 점에서 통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기존에 이제 손흥민 선수가 하나은행 모델을 했었죠. 그리고 가수 안유진에 이어 임영웅이 모델 선정 전략은 다양한 대중 상대로 호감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선의 전략이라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영웅님을 모델로 선정하면서 다양한 세대를 아울릴 수 있는 모델 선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또한 영웅님이 출연한 하나은행 광고도 인기라고 합니다. 하나은행 공식 유튜브 채널 하나TV에 공개된 광고 영상 이제 28일 기준으로 400만 뷰를 돌파했다고 하지만 최근에 500만 뷰까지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 광고 영상이 기록을 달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은행 해당 채널 구독자 수도 영웅님 광고 전과 후가 많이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광고 전만 해도 18만 8천 명에서 현재 21만 3천 명으로 2만 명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앞서 하나금융 새 모델을 예고하는 티저 공개 영상은 5일 만에 100만 뷰를 넘어서며 금융사 동영상으로 이례적으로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올랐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광고 영상이다 보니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기 힘든데요. 하지만 영웅님이 출연한 영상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은행 광고 영상을 많이 찾은 것 같습니다. 아까도 나왔던 내용이긴 한데요. 지금 현재 영웅님이 하나은행 광고가 500만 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아까 기사에는 400만 뷰라고 했지만 계속 계속 증가 중인데요. 현재도 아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셔가지고 500만 뷰는 조만간 깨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500만 뷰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임영웅 또 일냈다. 하나은행 광고 영상 500만 뷰 달성. 임영웅 또 일냈다. 하나은행 광고 영상 500만 뷰 돌파. 가수 임영웅이 출연한 하나은행 광고 영상이 500만 뷰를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해당 사진은 영웅님이 하나은행 유튜브에서 광고 영상을 찍은 그 장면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은행 공식 유튜브 채널 하나TV에서 공개된 자산관리의 영웅은 하나 제목 영상이 29일 오후 1시 기준으로 540만 뷰를 넘어섰다. 이는 지난 23일 공개된 콘텐츠이다. 23일날 공개된 영웅님의 영상이죠. 아까 설명했다시피 18만 명에서 21만 명이 달성할 정도로 구독자가 만 명이나 늘었습니다. 영웅님의 효과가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준다고 보는데요. 해당 영상은 15초가량의 영상에서 영웅님의 무지개 배경으로 영웅님의 노래 무지개의 배경음악으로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임영웅은 믿을 수 있는 자산관리의 영웅은 하나라는 나레이션으로 시청자들의 귀를 사로잡았다고 하는데요. 앞서서 하나은행은 지난 22일 공식 SNS를 통해 임영웅의 하나은행 새 모델 발탁 소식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은행은 임영웅을 올해 새 광고 모델로 선정한 이유가 세대와 성별을 초월해 진심을 전하는 가수이자 선행과 기부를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 가수 임영웅의 따뜻한 행보를 함께 성장하며 행복을 나누는 금융이라는 그룹의 방향성과 일치했다고 합니다.
위의 내용을 보시면 영웅님의 꾸준한 기부, 항상 생일 때나 특별한 일이 있게 되면 영웅님은 기부를 많이 하고 팬들의 이름, 영웅시대 이름으로 기부를 많이 합니다. 또한 영웅시대 같은 경우에 지역사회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 매번 매주 많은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영웅시대는 전국적으로 대전 영웅시대, 서울 영웅시대 이런 식으로 대구 영웅시대 많고, 그런 경우에 힘든 어린이 아니면 노인분들, 그런 분들을 많이 도와주고 있는 기부를 활동을 하고 있는 영웅시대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한 영웅님도 항상 기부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번을 계기로 하나은행과 영웅님이 좀 더 콜라보로 많은 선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영웅님의 요번에 신곡 Do or Die 영상이, 음원 영상이 900만 뷰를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1000만 뷰가 보인다. 임영웅 Do or Die 음원 영상이 900만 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가수 임영웅의 Do or Die 음원 영상이 1000만 뷰를 달성을 눈앞에 뒀다. 지난해 10월 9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Do or Die가 음원 영상은 3월 1일 조회수가 900만 뷰를 넘어섰다. Do or Die는 인생 무대에서 주인공이 되어 후회 없는 나날을 보내려는 열정을 담은 곡으로 임영웅이 직접 작사에 참가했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 알다시피 Do or Die 이번에 빌보드 차트도 오르고 국내 1위 차트에도 많이 올랐던 곡인데요. 우주복을 입고서 영웅님이 활동을 하고 춤도 많이 보여줬습니다. 칼안무, 그 당시 댄스가 눈에 띄었는데요. 기사를 계속 보시게 되면 Do or Die는 공개 직후 국내외 주요 음원 사이트를 석권하며, 그쵸, 1위도 많이 달성하며 임영웅의 Do or Die 무대를 통해 눈부신 비주얼과 강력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고 합니다. 영웅님의 Do or Die 음원 영상 소식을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웅님의 새로운 소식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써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